안녕하세요. 예, 오종혁 국어선입니다. 오늘은 이제 고전소설, 고전소설에 대해서 이제 어, 들어가겠습니다. 고전소설에 대해서 갈래의 흐름이라든가 고전소설의 향유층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고전소설 갈래의 흐름을 보시면요, 그 서사갈래라고 있습니다. 이 서사갈래의 흐름인데, 이 서사갈래는 뭐가 있어요? 신화, 전설, 민담. 이걸 뭐라고 그러죠? 설화라고 합니다. 설화, 설화. 아셨죠? 이런 설화 등의 구비문학. 이 구비라는 건요, 구전문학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뭡니까? 입에서 입으로 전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한문이라든가 또는 국문으로 창작된 기록문학으로 발전을 하면서 고전소설이 등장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기록문학과 구비문학의 차이점, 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다가 결국 기록문학으로 발전하면서 고전소설이 등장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고전소설의 이제 전체 흐름을 보게 되면요, 조선 전기와 이제 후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에는 이 전기 소설로 이제 분류되는데, 대표작은 이제 우리 최초의 그 한문 소설로 알고 있, 알려져 있는 김시습의 금오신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특징은 대체로 이 설화에 비해서, 설화, 설화에 비해서 인물, 배경이 훨씬 더 구체적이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묘사되고 있다라고 비교를 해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세계와 화합하지 못하는 인간상을 제시한다. 이 말은 뭡니까? 예, 어떤 인간이 사는 그 세계, 응? 세계관과 여기서 나오는 인물, 인물과 화합하지 못해서 어, 갈등을 겪는 그런 인간상을 제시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김시습의 대표적인 작품 중에 이생규장전이라든가 만복사 저폭이라든가 이러한 대표적인 소설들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선 후기가 이제 중요한데요. 임진왜란이라든가 병자호란이라는 양, 양난을 겪, 음, 겪고 나서 이제 변화가 이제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다양성이 생긴 거죠. 유형이 다양해지면서 또 민중들의 어때요? 의식이 점차 높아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민중들의 의식이 높다는 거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소설의 종류를 보면 이제 처음에 영웅 군담 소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웅 군담 소설은 뭐냐면 가문이 몰락을 겪어요. 시련을 겪겠죠. 그러다가 주인공이 전쟁을 통해서 자신의 지위를 되찾고 몰락한 가문을 되살리는 그런 영웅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군담이라는 건 바로 전쟁 때문에 나온 거고요. 영웅이라는 건 그 위기에서 다시 어떻습니까? 행복한 결말을 이끌어내는 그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두 작품으로 나뉘는데요. 이 영웅 군담에는 이제 창작된 게 있다고 합니다. 창작. 그렇죠? 역사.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러니까 군담 소설에는 새로 만드는 창작 군담 소설이 있고요. 역사적인 군담 소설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차이는 뭐냐면요. 이 창작이라는 건 이제 중국을 무대로 많이 합니다. 그래서 가공, 가공이라는 거는 허구로 만든다는 거죠. 꾸며낸다는 얘기예요. 그런 영웅을 완전히 꾸며내서 만든 소설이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우리 유충열전, 조웅전, 이런 유충열과 조웅이라는 이 허구적인 인물, 좀 만들어낸 인물인 거죠. 쉽게 말해서 역사적인 인물이 아니라. 그래서 이 귀족적인 영웅소설이 대표적으로 창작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역사군담 소설은 이제 국내 역사적 사건과 인물을 소개해요. 그래서 마치 실제 사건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렇지만 꾸며낸 거예요. 소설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주로 역사랑 역사적 사건과 인물이 소개된다는 의미에서 역사 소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작이 우리 임진왜란을 배경으로 한 임진록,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임경업전, 어, 대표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러한 민중적 영웅소설이 예, 우리 역사 군담 소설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셨죠? 예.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판소리계 소설이라고도 하는데요. 이제 이 판소리계 소설은 판소리가 이제 문자로 정착된 겁니다. 여러분 아셨죠? 예. 그리고 장편 가문 소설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문의 융성함을 긴 분량으로 다룬 것이 이제 기니까 장편이고요. 가문이라는 거는 여러 가문이 나오는 겁니다. 한문 단편은 또 박지원이 대표적이죠. 그다음 이옥 같은 사람이 이 대표적인 한문 단편 소설을 씁니다. 그러니까 박지원 소설을 많이 여러분이 공부하실 텐데 박지원을 꼭 아셔야 돼요. 허생전, 뭐 광문자전, 양반전, 호질, 굉장히 박지원의 작품이 중요합니다. 예. 자, 그리고 예, 고전 소설의 향유를 볼까요? 두 번째로 예, 향유라는 건 이제 작품을 누린다는 얘기입니다. 향유 방법은 어떤 거냐? 돈이나 비녀, 팔찌, 그죠? 예, 돈이 될 만한 물건이겠죠. 그래서 이 책을 빌려주는 새 책가가 등장한 겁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뭐겠어요? 서점 어, 대여, 서점을 대여하는 것이 되는 거죠. 아셨죠? 예, 세책가가 등장을 한 거고, 또 주로 붓으로 직접 베꼈어요. 예전에는요. 그죠? 그리고 책을 만들었던 필사본 형태가 제작되다가 독자가 이제 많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민간에서 이제, 이제 팔려고 간행한 방강, 방각본 소설이 이제 등장하는 겁니다. 이제 이건 뭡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소설을 전문적으로 만든다는 거죠. 아셨죠? 예. 자, 여기 나왔죠. 필사본으로 전하여 오던 것을 영리를 목적으로 해서 판각, 이게 대량으로 이제 찍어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출판한 고전 소설을 방각본 소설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작가층을 보면요. 예, 조선 후기 이후 독자층이 두텁게 형성됩니다. 그래서 전문적 작가층이 형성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첫 번째 조선 후기 경제적으로 몰락한 양반층이 이제 있었고요. 또 조선 후기 유행한 영웅소설은 어때요? 간신의 모함으로 위험에 빠진 가문의 자제가 위기를 극복하고 자신의 지, 지위를 되찾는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러한 부분에서 통쾌하고 예, 어떤 그 정신적인 보상 이런 것들을 위해서 많이 이 독자층이 늘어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주로 이걸 뭐라고 하냐면 몰락한 양반층이라고 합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이걸 한자로 잔반이라고 합니다. 잔반. 아셨죠? 몰락한 양반 예, 잔반 아셨죠? 예, 이런 것이 이제 작가층들이 예, 많다는 거. 그 다음에 왕실이나 이제 양반층의 여성들, 자, 영성의 여성, 여성들이 다수 소설을 또 읽습니다. 그래서 규방 여성들이라고 합니다. 규방이 바로 여성이 거처하는 방이에요. 그래서 규방 여성들과 뭐라고요? 몰락한 양반층이 작가층으로 폭넓게 형성돼 있다라는 거. 예. 예, 전문적 작가층이에요. 예, 그리고 독자층이 두껍다. 이렇게 두텁다. 그러니까 결국은 작가가 전문화되고 있고 독자층 수요가 폭넓게 확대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아셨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페이지로 가시면은, 자, 줄거리 및 영웅의 일대일 구조를 이제 파악해야 되는데, 이제 홍계월전을 사례로 드리겠습니다. 홍계월전을 읽고 이제 줄거리를 이제 완성을 해봐라. 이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지금 쭉 돼 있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예, 첫 번째 내용에서는 주로 명나라 명문가인 자손 홍무. 자, 이게 바로 이제 홍계월의 아버니, 아버지예요. 위국공이라고도 하는데, 부인은 양씨고요. 그래서 옥황상제 시녀가 찾아오는 태몽을 꾸고 이 홍계월을 탄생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 고귀한 혈통을 갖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계월은 어렸을 때부터 어때요? 굉장히 뛰어나죠. 학문이라든가 무예, 문무가 뛰어나다. 이것도 역시 뭡니까? 예, 이것도 비범한 능력을 보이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비범한 능력. 그리고 계월이 다섯 살이 되던 해에 장사랑의 난이 일어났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계월의 가족은 이산 가족이 돼버려요. 이거 뭡니까? 바로 예, 어렸을 때 위기가 온 거죠. 위기. 그렇죠? 예. 또 여공이라는 사람에게 구원됩니다. 이 계월이가. 도우미에 의해서 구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됩니다. 이렇게 편국. 그러니까 고전소설에는 이렇게 이름이 예, 같은 이름인데 이렇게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셨죠? 그리고 새 이름을 얻고 남장을 합니다. 남자 복장을 한 채 살아가고 그 여공의 아들 보국이라는 사람과 함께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편국은 장원에 급제되고 그 보국이라는 남자애는 부장원으로 급제해서 전쟁이 일어나자 이 편국, 즉 계월이는 대원수가 되고 보국이는 부원수로 이제 출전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부원수가 원수의 말을 듣지 않고 싸우다 크게 패해서 원수는 이제 오히려 부원수를 꾸짖습니다. 그래서 싸움을 승리로 이끈 후 편국은 부모와 이렇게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조력자에 의한 구출, 그 다음에 구조자, 조력자에 의해서 양육되는 그런 모습이 이제 보여지는 거죠. 아셨죠? 예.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이제 편국의 병을 진료한 이 어의가 편국이 여자임을 이제 천자에게 이제 고합니다. 그래서 편국은 천자를 속였잖아요. 굉장히 위험, 굉장히 그 어떻습니까? 중죄를 범한 거죠. 그래서 벌을 내려주기를 청했지만 천자는 오히려 이 공을 인정해서 벼슬 그대로 유지하고 오히려 보국과 결혼할 것을 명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계월은 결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제 즐거움이, 즐거운 게 아니라 오히려 뭡니까? 남자가 되지 못함을 한스럽게 여기는 계월의 모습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이것은 이제 어디에 해당되냐면 성장 후에 어떤 위기가 이제 닥치거나 고난 극복의 상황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계월은 보국과 혼인을 올리지만 어때요? 보국은 애첩 영춘을 이제 예뻐해요. 이제 첩을 이제 좋아하게 되는 거죠. 본처를 멀리하고. 그래서 영춘이 무례를 이제 범하니까 홍계월이가 영춘을 처형시켜 버립니다. 아셨죠? 예, 요것도 역시 성장 후의 위기 장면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극복하는 과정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반란이 일어나자 천자는 다시 홍계월을 대원수로 임명합니다. 그래서 다시 군대에 나서게 되고요. 홍원수가 이제 보국을 다시 중군장으로 임명하지만 보국은 분통을 터뜨립니다. 자기 아내가 오히려 자기한테 상관으로 임명되면서 자기를 부하로 이제 만드니까요. 그래서 홍원수는 명령을 어기는 자가 있으면 군법을 다스린다고 공과사를 이제 구별합니다. 그래서 둘째 날 평국은 보국에게 나가 싸울 것을 명하다가 포위를 당합니다. 보국이가. 그래서 홍원수는 이제 남편을 구하고 명나라 군사 오천 명, 천여 명을 한 칼에 쓸어버리고 본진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보국이 부끄러워하니까 오히려 조롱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이 장면에서 이 장, 조롱하는 장면은 어떻습니까? 바로 역시 위기와 고난 극복의 과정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장면에서 어때요? 천자를 무사히 구해냈죠. 홍, 홍계월이가. 그러면서 천자와 군신관계를 유지하면서 보국과 홍계월 삼남 일녀를 두고 태평성대, 즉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장면입니다. 이게 이제 행복한 결말로 이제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영웅의 일대기 구조는 여기 정리가 다시 돼 있으니까 예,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에 등장인물 이해 및 갈등 상황입니다. 그래서 인물의 특징을 정리를 해봤는데요. 홍계월전을 좀 중심으로 보는 겁니다. 홍계월이는 어떻습니까? 과거의 장원을 급제합니다. 그렇죠? 능력이 뛰어나죠. 그리고 서달의 난이 일어나자 대원수로 전쟁에 출장합니다. 그리고 공을 세웁니다. 또 여성임을 밝혀진 이후에도 어때요? 오히려 능력을 인정받아서 벼슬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또 적들에 갇혀서 사면초가에 처한 남편 보국을 구해내고 적장을 물리칩니다. 자, 이런 걸 볼 때 어떻습니까? 굉장히 비범한 능력을 지닌 영웅적인 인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아셨죠? 예, 여성 영웅이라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페이지 가시면은 이제, 아, 또 이제 이어서 보실까요? 예. 평국과 혼인하라는 그 천자와 부모의 제안을 수용하잖아요. 그렇죠? 또 반란을 평정하기 위해서 출정하라는 천자의 명을 수용하죠. 이런 걸로 볼 때 어떠냐? 바로 이제 홍계월이는 충효를 기반으로 한 유교적인 가치관을 지닌 그런 여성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교라는 거는 당시 봉건적인 사고 그 자체는 유지가 됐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그리고 자신의 남편인 보국을 중군장으로 이제 세우고 명령을 거역하는 자가 있으면 군법으로 다스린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럼 뭡니까? 이 공과 사를 명확히 구분하는 거죠. 아셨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보국, 즉 계월의 남편입니다. 자, 보실까요? 여공의 아들이자 예, 계월의 남편입니다. 계월은 이제 장원급제했고 보국은 부장원으로 급제했습니다. 그리고 서달의 난이 일어나자 계월도 대원수, 보국은 부원수로 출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월보다 능력에서 여러 면으로 뒤처집니다. 그리고 계월이 자신에게 명령을 내린 것에 굉장히 분노합니다. 그러니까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죠. 예, 계월이랑 완전히 정반대네요. 그리고 여성이 계월보, 여성인 계월인 자신보다 우월하지 않다는 가부장적 사고. 자, 가부장적. 이게 뭡니까? 남성 중심의 사고방식에 사로잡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월에게 열등의식, 열등감을 느끼는 그러한 인물이라는 거, 예, 파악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계월과 보국의 관계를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계월이는 보국의 애첩인 영춘이 무례를 이제 범합니다. 그래서 군법으로 영춘을 처형해버립니다. 와, 대단히 엄격하네요. 그렇죠? 또 계월은 집안에서 홀로 지내면서 날마다 소일거리를 하면 이제 세월을 보내는 그런 음, 상황이 오고요. 또 보국은 계월의 명령에 분노하여 이를 부모님, 즉 여공에게 알렸지만 계월을 무시하다가 이런 일을 당하니 어찌 그러다 하겠느냐라는 답변을 듣습니다. 그러면서 계월은 위험에 빠진 보국을 구하고 난 뒤 본인 보기를 부끄러워하는 보국을 또 꾸짖으면서 또 조롱합니다. 그리고 계월과 보국은 삼남일녀를 두고 태평성대 룰이거든요. 자, 이런 걸 볼 때 계월과 보국의 관계를 이제 정리를 하는데, 자, 자신의 능력으로 얻은 사회적 지위를 포기하지 않고 어때요? 가정에서도 동등한 관계를 이루려고 하는 계월이하고, 당시에 어때요? 전통적인 가부장제 이데올로기에 따라서 남녀의 역할을 구분하려고 하는 이 보국의 태도에서 어때요? 서로 이 외적인 갈등이 이제 발생이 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예, 동등하게 유지하자 하는 계월이하고 역할을 구분해야 된다. 남녀 차, 남녀가 구분해야 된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갈등이 오는 거죠. 그렇죠? 예. 자, 그래서 보국과 달리 천자는 어떻습니까? 계월의 능력을 성별에 관계없이 인정합니다. 그래서 이 천자의 캐릭터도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제 왜 그러냐면 성별에 관계없이 인정을 해줬기 때문에. 그리고 천자의 명령에 따라 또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죠. 그리고 보국을 위기에서 구해주죠. 계월은 이러한 우월한 능력, 이 탁월한 능력이 바로 영웅적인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결국 갈등을 해소하게 되는 거죠. 아셨죠? 예. 그리고 계월이 보국을 직접적으로 꾸짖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서 조롱을 하거든요. 자, 이건 뭡니까? 여성의 능력을 인정하지 않는 당시 그 남성 중심의 사회, 그렇죠? 이 남성 위주의 사회에 대한 음, 당시의 그 비판 의식이 반영이 된 겁니다. 아셨죠? 조롱한다는 거는 결국 남성 중심의 사회에 대해서 정면으로 비판하는 그러한 그 작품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아셨죠? 예, 꼭 기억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조선 후기 여성 영웅 소설을 이해를 해, 하셔야 되는데, 소설에 이렇게 여성 영웅이 등장한 이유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조선 후기 현실과 연관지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데, 자, 임진왜란, 병자호란 이런 커다란 전쟁을 두 번이나 겪었단 말이에요. 나라의 그 국난의 위기가 왔죠. 그러니까 지배층이 제대로 대응을 했으면 되는데 대처하지 못한 그러한 시대적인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지배층에 대한 비판이 많이 일어나겠죠. 그리고 민중들이 이제는 어떻습니까? 들고 일어나겠죠. 정신도 의식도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전쟁이라는 커다란 이 시련 속에서 성숙하게 된 겁니다. 아셨죠? 또 그래서 신분제 자체를 비판하게 되고 남녀 평등을 주장하는 이 실학사상이 이제 유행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러한 이 시대적인 흐름, 요것 때문에 이제 더욱더 예, 여성 영웅이 등장한 이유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한글이 보급되고 또 한글로 쓰인 소설을 누릴 수 있는 기반이 마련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글로 소설을 누릴 수 있었다는 자체는 이제 주로 한글을 쓴 사람들이 이제 여성들이거든요. 부녀자들. 아셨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성 영웅이 등장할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이 형성된 거죠. 또 소설을 필사하여 이제 손으로 썼어요. 그래서 빌려줍니다. 그래서 이런 세책가가 막 성행을 하면서 어떻습니까? 음, 향유층이 늘어나겠죠. 그러면서 이제는 안 되겠다. 상업적인 성격, 이걸 띈 방각본, 이제 활자로 찍어야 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대량으로 유통하면서 예, 아주 그 확산이 많이 되겠죠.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이제 국, 국난의 위기 경험을 했고 또 새로운 사상, 실학이죠. 이런 것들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기존 사회 질서, 성리학적인 어떤 이런 유학의 중심이 이제 어때요? 변화되는 필요성을 느끼게 된 겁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민중들의 의식이 막 성장했고 남녀 평등을 외치죠. 그러니까 여성들의 의식이 계속 발전하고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여성들의 소설이 주요 독자층으로 자리 잡게 되면서 여성들이 어때요? 소설을 읽으면서 대리만족을 합니다. 요즘 여성들도 마찬가지죠. 그 드라마 보고 대리만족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렇죠? 바로 이때는 바로 책, 이러한 조선시대의 여성 영웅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대리만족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성 영웅이 계속 등장하게 된 거죠. 아셨죠? 네, 그러한 배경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마지막 페이지를 가보실까요? 여기서 이제 김만중 소설 중에 사씨남정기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한문 소설 중에요, 가장 중요하고 또 수능, 뭐, 수능의 출제를 가장 많이 등장한 게 바로 사씨남정기입니다. 아셨죠? 네, 김만중의 사씨남정기가 가장 많이 출제됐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수능 이십여 년 동안 세 번 출제됐습니다. 세 번. 아셨죠?
그래서 예, 구운몽의 김, 음, 구운, 저, 김만중의 구운몽까지 합치면 네 작품인 거죠. 김만중이 이 고전소설의 대가라고 선생님은 예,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아셨죠? 예, 그래서 김만중 작품 무조건 중요하다. 이거 꼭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이 홍계월전과 어떻습니까? 서로 비교하는 작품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예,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그렇죠? 자, 여기서 이제 뭐 때문에 나왔냐면 여성 영웅의 의미가 뭐냐 이걸 파악하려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김만중의 사씨남정기 중에 예, 작품을 이제 발췌를 했는데 한번 보실까요? 이날 유희가, 유희는 이제 주인공 유한림의 아버님입니다. 아버님 아셨죠? 죽었죠. 돌아가셨어요. 한림 부부는 유한림이 바로 네, 주인공 유연수입니다. 하늘을 향해 울부짖고 땅을 치다 여러 번 혼절했다. 그렇죠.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예, 굉장히 침통한 상황이네요. 길이를 가려 선산의 장례를 지낼 때 예 이상의 정성을 다하니 그 슬퍼하는 모습과 애절한 곡읍. 곡읍은 이제 사람이 죽을 때 소리내서 우는 겁니다. 아셨죠? 감동하지 않는 이가 없었다. 세월이 흐르는 물과 같아 어느덧 삼 년이 지났고 한림이 비로소 벼슬길에 나아가 천자가 한림을 중용하려 했다. 그렇죠? 여기서 주인공은 누구예요? 예, 한림입니다. 한림. 예. 자, 하지만 거듭 올린 상소에서 시, 시사와 득실을 말하여 권세가들에게 미움을 받았습니다. 아, 그러니까 결국 예, 간신배의 모략에 의해서 미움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엄승상 또한 어때요? 그를 배척했다. 그러니까 이제 한림과 적대 관계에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벼슬이 바뀌지 않고 그냥 승진을 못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래서 사씨는, 자, 우리 주인공 사씨는 이제 누구냐면 한림의 부인입니다. 아셨죠? 나이가 이십삼 세에 결혼한 지 십 년이 됐다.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열세 살에 이렇게 결혼을 한 겁니다. 당시에는 이제 일찍 결혼을 했어요. 자식이 없었어요. 근데 중요한 게 이제 자식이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마음으로 몹시 걱정하여 자신은 기질이 허약해 자식을 낳을 수 없을 것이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조용한 때 한림에게 첩을 드리라고 이제 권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림은 진심으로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대답하지 않았죠. 그렇죠? 네, 이에 사씨가 어때요? 적극적으로 이제 매파, 중매쟁이를 불러서 양가, 양반의 집에 있는 여자 중에 아들 낳을 만한 사람을 예, 구, 구인 중에 있는 겁니다. 아셨죠? 예. 자, 요 작품과 이제 비교를 하는데요. 어떤 걸 비교하냐면 남성과 여성의 생활 모습, 가치관이 이제 드러나 있잖아요. 그것과하고 이 홍계월전의 홍계월과 이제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 똑같은 여성이잖아요. 그렇죠? 예. 자, 여기서는 이제 당시 남성의 이제 생활 모습이 드러나잖아요. 삼 년상을 치르게 됩니다. 그렇죠? 부모가 돌아가시나면.
어린 나이에 혼인을 하는 모습, 여성의 모습인 거죠. 그렇죠? 예. 남성이 공적 영역에서 활약을 주로 하죠. 그리고 여성은 집안 안에서 생활하죠. 이런 것들이 남성과 여성의 생활 모습의 차이인 겁니다. 그리고 결혼 후 어때요? 대를 이을 아들을 두는 것이 또 중요하죠. 그렇죠? 이게 바로 당시의 가치관인 겁니다. 그리고 자녀가 없는 경우 뭐 한다? 첩을 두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축첩, 이 첩을 다수 드릴 수 있다. 결국은 뭡니까? 가문의 대를 잇기 위해서 첩을 드리는 경우, 바로 이런 이러한 문제 때문에 가문 내 갈등이 발생을 합니다. 첩과 처의 갈등이요. 아셨죠? 자, 유교적인 가치관이 잘 드러났는데요. 충효 부분에서 이제 그대로 따르게 됩니다. 아셨죠? 예, 홍계월전도 역시 그대로 따르게 됐죠. 유교적인 가치관에 대해서. 또 남성, 남성 중심 사회를 이제 비판하진 않아요. 이 사씨남정기에서는. 근데 홍계월전에서는 어떻습니까? 남성, 남성 중심 사회를 따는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홍계월전에서는 여성이라는 한계를 극복하고 공적 영역에서 활약을 합니다. 아셨죠? 예, 남장을 하고서요. 또 쾌감과 대리만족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독자, 여성 독자층은 쾌감과 대리만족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리고 전통적인 남녀 관계를 이제 회귀하지 않아요. 홍계월전은. 홍계월, 홍계월이는. 그래서 주체적인 여성상을 유지합니다. 근데 이 사씨남정기에서 사씨는 예, 그러지 못하고 수동적인 여성상을 유지하게 되는 거죠. 예, 바로 그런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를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마지막 정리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이제 홍계월과 같은 여성 영웅이 가진 의미는 뭐냐? 첫 번째, 홍계월이 왜 남장을 해야 됐었냐? 요거 하나하고, 그 다음에 홍계월은 여성임을 밝혔는데도 관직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건 뭐냐? 뭐 이런 얘기군요. 또 홍계월전의 한계점은 뭐냐? 이렇게 세 가지 아주 중요한 의미네요. 그렇죠? 예, 한번 보실까요? 홍계월은 남장을 하죠. 그래서 수많은 남성들과 경쟁합니다. 그러면서 어때요? 자신의 능력, 여성이지만 자신의 능력을 인정을 받습니다. 즉 남장을 한다는 자체는요, 뭐 여성인 계월이 남성 중심 사회, 남성 중심 사회잖아요. 이러한 사회에 진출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인 겁니다. 그래서 사회적 자아, 개인적 자아가 아니라 사회적인 자아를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뭐다? 남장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홍계월전이 시험에 들어간다면 남장의 의미 반드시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또 계월이는 어때요? 그 능력을 인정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여성인 것이 탄로날까봐 굉장히 불안해합니다. 좌불안 속이죠. 그렇죠? 이는 당대 어때요? 여성들이 사회적으로 어떻습니까? 그 시대 여성들은 전부 다 사회적으로 많은 제약과 굴레, 억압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제약이 심한 거죠. 하지만 어때요? 이 홍계월의, 홍계월이는 어때요? 여성임이 밝혀졌어요. 밝혀졌지만 그 지위를 어때요? 벼슬 그대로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뭡니까? 당시 이 변화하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여성들의 어떤 성장의식, 이걸 그대로 작품에 반영한 겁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어떻습니까? 사회 진출의 가능성을 보여준 거라는 거죠. 그러면서 여성들은 어때요? 굉장히 통쾌하고 박수칠 만한 그러한 내용이잖아요. 아셨죠? 자, 그러나 어떻습니까? 한계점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한계점도 반드시 챙겨야 돼요. 남장을 하고 사회에 진출한 점은 굉장히 그 노력을 많이 해서 요, 요런 것들은 뭡니까? 결국은 여성으로서는 사회에 진출하지 못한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또 남자가 되지 못한다는 것 자체를 계월은 어떻습니까? 한스럽게 여긴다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요 자체가 바로 한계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완전한 가부장적 사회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라는 것이 한계인 겁니다. 물론 남장을 하고 현실에 대한 그 한계를 극복한 점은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어떻습니까? 결국 남자가 되지 못한다는 자체라는 것은 결국 이 홍계월이도 어때요? 남성 위주의 사회를 인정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어떤 특별한 그 근본적인 해결책은 되지 못한다는 의미에서 예, 요 자체 자체가 바로 한계점이다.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시험에 아주 잘 나와요. 한계점. 자, 그래서 오늘은 예, 특히 여성 영웅 소설을 중심으로 고전소설의 특징을 보았네요. 자, 그래서 오늘 복습 열심히 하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